친구들 안녕하세요. 회성전도사님이에요. 전도사님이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 들려드릴 거예요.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같이 함께 들어볼래요? 준비하시고 말씀 속으로 출발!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기 위해 몰려들었어요. 예수님은 모인 사람들에게 겨자씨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한 농부가 작은 겨자씨들을 가지고 밭에 왔어요. 농부는 씨앗들을 뿌리고 물을 주었어요. 쑥쑥 잘 자라렴. 하루 이틀 3일 시간이 지나자 쏙 싹이 돋아났어요. 싹은 점점 자라서 우와, 커다란 나무가 되었어요. 짹짹짹. 엄마새, 아빠새, 아기새가 날아왔어요.
여기에 집을 지으면 좋겠어요.
엄마새와 아빠새, 아기새는 둥지를 짓고 행복하게 살았어요. 쪼로롱. 어린 새들도 날아왔어요.
휴, 너무 오래 날았더니 힘드네. 얘들아, 우리 여기서 좀 쉬자.
어린 새들이 나무에 앉아 편히 쉬었어요. 우와, 많은 새들이 함께 모여 놀 수 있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농부가 밭에 심은 겨자씨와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일까요? 우리 부모님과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인지 이야기를 지금 바로 나누어 주세요. 그리고 주일에 전도사님과 만나요. 그럼 우리 주일에 만나요.